도미네이트 듀오 40입니다. 도미네이트 듀오는 40, 38, 36 이렇게 세 가지 나오는데요. 요 A2A 길이 차이입니다. A2A 길이 차이에 따라서 draw length 차이가 있는데, 짧은 모델일수록 점점 더 짧은 draw length를 지원해주고 있고요. 이 모델 같은 경우는 현재 M2 cam입니다. M2 cam이고 27인치부터 31인치까지 조정이 되는 그런 모델이에요. 요 도미네이트는 그 length도 세 가지지만, 아니, <laughs> 죄송합니다. 활 길이도 세 가지지만, cam도 세 가지예요. S2cam, M2cam, SEcam 이렇게 나오는데, S2cam은 헌팅용을 베이스로 만들어진 cam이고요. 요 M2cam은 본격적인 요 타겟용 cam이죠. 그리고 SEcam, SECam은 정말 부드러운 drawing입니다. 예, 피크가 앞쪽에 있어서 아주 고기만 넘어가면 스르륵 오는, 예, 아주 부드러운 draw length 원하시는 분들은, draw length가 drawing감을 원하시는 분들은 SECam을 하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타겟 하시는 분들은 M2cam. 그렇다고 M2cam이 안 부드럽냐? 얘도 부드러워요. 정말 부드럽습니다. 네. 이게 일반적인 그런 경기용 활을 치고는 정말 다루기가 편한 활 같습니다. 네. 일단은 뭐 기본적인 스펙부터 다시 설명을 드리자면, 요 brace height, 요건 이제 7과 4분의 1인치예요. 관형도가 좋겠죠. 이렇게 brace height가 길기 때문에 forgiveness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탄속은 340 FPS인데 빠르죠. 예, 상당히 경기용 활에서는 진짜 요 M2cam이 진짜 빠르게 나왔습니다. 네. 그리고 let-off는 이제 모듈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이 1번 모듈, 첫 번째 모듈은 이게 low let-off 모델은 65에서 75, 65, 70, 75 이거 세 가지가 지원이 되고요. High let-off 모델을 하시면 80, 85, 90 이렇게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예, 그냥 간단해요. 요 끝부분에 별렌치 있거든요. 별렌치 여기 풀고 움직여만 주면 간단하게 let-off를 바꿀 수 있습니다. 단 let-off를 바꾸는 만큼 draw length도 조금 변한다는 거 유념해 주시고요. 그리고 요 활 무게는 5.2파운드입니다. 좀 묵직하죠? 네. <laughs> 활이 좀 묵직합니다. 네. 그리고 요 모델은 왼손잡이와 오른손잡이 구분이 따로 없습니다. 한 가지 모델로 다 쓸 수 있어요. 네, 지금은 오른손잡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되면 만일에 내가 이걸 왼손잡이용을 바꾸고 싶다 하시면 얘를 뜯어요. 통째로 뜯어서 아래 위로 뒤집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요 케이블 rod를 반대쪽으로 움직여 주시면 왼손잡이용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한 가지 모델이니까 이런 뭐 중고라든가 이런 거 거래할 때도 뭐 편하겠죠. 아무래도 내가 왼손잡이다. 근데 이거 이제 오른손잡이로 바꿔서 팔면 거래도 활발하고 하니까. 예, 그리고 만일에 내가 왼손잡이인데 중고로 산다. 근데 오른손잡이용이다. 사서 바꿀 수 있습니다. 네, 아주 간단하게 바꿀 수 있어요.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얘네들은 튜닝도 정말 편해요. 이거 보시면은 여기 렌치 있잖아요. 렌치 보시면은 요렇게 보시면 요 cam 사이에 끼울 수가 있어요. 얘를 요렇게 쑥. 그래서 훅 당기면 쑥 빠집니다. 당기면 쑥 빠져요. 이게 당기면 지금 <laughs> 보통은 이제 bow press 물려놓고 당기는데 그냥 당기면 쑥 빠져요. 그래서 튜닝할 때 진짜 편합니다. 넣을 때도 그냥 쑥 넣으면 쑥 들어가요. 그냥 딸깍하고. 예, 그렇게 해서 아주 요 비행 잡을 때 요 cam의 위치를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죠. 위치를. 그리고 요 보시면 요 각각의 부품에 다 쓰여 있어요. 그래서 내가 얼마큼 움직여지는지도 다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튜닝할 때도 아주 편하죠. 네. 그리고 케이블 로드는 보시면 이렇게 호이트는 여기 관절처럼 꺾이게 돼 있지 않습니까? 얘는 슬라이드 타입이라서 요게 풀어서 좌우로 왔다 갔다 합니다. 풀어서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들어와 있죠. 이렇게 케이블 로드를 안쪽으로 넣어주시면 뭐가 좋으냐면 케이블 토크, 케이블이 옆쪽에서 당기기 때문에 케이블 토크를 줄일 수 있어서 화살 비행이 좀 더 좋습니다. 그러니까 깃이 안 닿거나 하시면 최대한 안쪽으로 밀어넣으시면 좀 더 좋아요. 예, 뭐 그건 사람에 따라 자기 취향에 따라 하시면 되는 거고요. 아까 왼손잡이 오른손잡이 말씀드렸듯이 여기 지원하는 게 조준기나 rest 이런 홀이 반대쪽에도 있기 때문에 다 가능한 겁니다. 그리고 arrow rest 뭐 홀은 앞뒤로 두 개 있으니까 자기 원하는 길이를 맞춰서 내가 화살 짧게 하고 싶다 하면 최대한 빼서 arrow rest를 장착하시면 되고요. 일반적으로 좀 관형도가 좋게 하고 싶다 하시면 최대한 밀어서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지원이 되고 있고요. Rear stability hole은 아래 위 두 개 있는데 요 홀은 위쪽에다가 달면 들었을 때 무게감이 훨씬 덜합니다. 그래서 가볍게 들 수 있고요. 똑같은 무게라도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내가 그 컨트롤을 잘 할 수 있는 분들은 위쪽에 달아서 쓰시면 얘가 좀 쉽게 나갔을 때 쉽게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요 아래쪽에다가 이거 달면, 얘를 달면 이게 잘 안 나갑니다. 대신 반대로 들어오기도 어렵다. 무게감이 훨씬 더 심하다. 예, 좀 더 무겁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아래쪽에 달면. 하지만 안정감을 위해서는 이렇게 아래쪽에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얘 활은 또 다른 특징은 full draw stability라고 해서 요 당겼을 때 활이 비틀리는 게 덜합니다. 그래서 좌우로 실수발이 적어져요. 그래서 실제로 사용하시는 분들한테 지금 한 2주 동안 피드백을 받아본 결과 확실히 좌우로 벗어나는 게 적답니다. 네, 이게 요거는 뭐 실제로 저희 아들이 쓰는 활이긴 한데 점수가 좀 올랐습니다. 예, 이전보다, 임팩타 쓸 때보다 점수가 좀 올랐어요. 예, 그러니까 그런 거는 좀 증명이 되는 것 같고요. 뭐 한 명 가지고 하는 건 아니고, 예, 회사에서 말하는 것도 다 믿는 것도 아니고, 예, 회사에서 말하는 거를 이제 한 2주 동안 체크하고 다른 분들도 체크해 봤을 때 확실히, 예, 좌우로 벗어나는 건 적다. 그래서 이제 쐈을 때 내가 화살이 좌우로 많이 벗어나시는 분들은 요 활을 써보시면 이제 그렇게 벗어나는 것들은 조금 고민 해결할 수 있겠죠. 예. 네, 이 정도가 이제 기본적인 특징인 것 같고요. 예, 한번 제가 쏴볼게요. 이게 이미 한번 제가 요거 모델은 한 2주 전에 왔기 때문에 이미 사용을 한번 해봤었고요. 처음에 이 활 딱 쐈을 때 좀 충격적이었습니다. 좀 너무 충격적이었던 게 뭐냐면 반동이, 충격이 막 빵 치듯이 너무 충격이 셌어요. 그런데 이거 어떡하나, 큰일 났다 이거. <laughs> 활은 왔고 충격은 너무 세고, 야 이거 쓸 수 있는 활 맞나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처음에는 1단계로는 여기 이제 림 사이에 슈퍼쿼드 껴봤는데요. 슈퍼쿼드 끼면 진동이 좀 줄어듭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이거 오르빗 댐퍼, 보우텍의 오르빗 댐퍼를 하나 붙이고 이거 두 개 붙이면 정말 진동이 많이 줄어듭니다. 네, 진동이 와, 뭐 지금은 정말 깔끔한, 예, 요 오르빗 댐퍼 두 개 정말 깔끔한 지금은 슈팅감을 보여주고 있는데, 아마 요거 안 달면, 네, 이건 필수 옵션이 아닌가 싶은 정도의 충격이 올 겁니다. 네, 한번 당겨 볼게요. 지금 현재 활은 draw length는 29인치고요. 파운드는 60.98파운드입니다. 아주 부드러워요. 네, 드로잉감은 정말 되게 부드럽고 백월도 되게 짱짱합니다. 그리고 홀딩 되게 편해요. 확 달려가는 게 없어요. 네, 탄속은 278이 나왔네요. 네, 지금 현재 요 화살은 나노프로 RG라는 화살이고요. 예, 29인치, 예, 커팅에 402.82g짜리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상 탄속은 한 290 정도 나왔어야 되는데 한 12 FPS 정도 덜 나왔네요. 뭐 무난하죠. 예, 보통 한 10에서 15 FPS가 덜 나오는 게 일반적이니까, 예. 그런 면에서는 탄속은 뭐 일반적 무난한 느낌, 예, 이런 느낌이 들고요. 활은, 예, 정말 드로잉도 편하고, 백월도 짱짱하고, 그리고 홀딩 구간도 아주 예민하지 않고, 이게 무엇보다 당겼을 때 쭉 다 뚝 떨어지는 그 hump 구간이 없어요. 그래서 인빅타나 메튜 이런 활들 써보시는 분들은 당기다가 이게 끝에 꿀렁하면서 화살이 떨어지는 경우가 흔하잖아요. 떨어지는 경우가 흔한데, 얘도 물론 막 당기면은 떨어지겠지만 이제 그럴 게 되게 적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얘를 당길 때 뒷부분에 꿀렁하는 느낌이 없기 때문에 상당히 편할 것 같습니다. 진동감도 괜찮아요. 이 정도면 61파운드 정도의, 29인치의 발시감도 상당히 좋고, 뭐 하나 빠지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이게 범용성이 너무 좋죠. Draw length 조절 폭도 크고, 파운드 조절 폭도 크고, 튜닝 편의성도 너무 좋고, 진동감, 아까 드로잉감 했나요? 다 좋고, 왼손잡이 오른손잡이 다 바꿀 수 있고, 너무 괜찮은 활이에요. 이 활은 괜찮은데 이렇게 요 마감, 이 파란색하고 빨간색은 지금 유광 마감이고, 그린색 이렇게 세 가지만 들어봤는데, 그린색 같은 경우는 이제 무광이에요. 그런데 약간 스크래치에 강하진 않습니다. 긁으면은 싹 긁히는, 그 정도의 좀 마감 품질 같고요. 근데 때깔은 정말 이쁩니다. 파란색이나 빨간색은 정말 색깔은 잘 뽑은 것 같아요. 림 색깔도 이렇게 흰색을 해주고, 호이트 이렇게 림 컬러 맞추려면 또 몇십만 원 들어가거든요. <laughs> 얘는 그냥 해줍니다. 좋죠. 단점을 꼽으라면 그 정도. 그리고 호이트 활들은 좀 거의 없는데 PSE 활들은 땡기다 보면은 약간 끼릭끼릭 소리 나는 활들이 있는데, 요것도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땡겨 보니까 처음에는 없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한 2주 쓰니까 끼릭끼릭 소리 <laughs> 나더라고요. 요거는 어떻게 보면 함께 가야 되는 <laughs> 이렇게 당길 때 뒷부분에 끼, 띡 소리 들렸나요? 이렇게 나옵니다. Length는 29인치인데, 호이트에 비해서는 살짝 짧게 느껴지기도 하니까 만일에 length가 26.5이다. 그래도 아마 요거 27인치 쓸 수 있을 것도 같고 그래요. 그러니까 뭐 그거는 이제 선택이고. <laughs> 네. 전반적으로 괜찮은 활 같아요. 예, 정말. 이거 빼먹었구나. 예전에 제가 국가대표 평가전 갔을 때 리오 와일드 감독을 만나가지고, 올해 나온 활 중에 어떤 활이 좋냐라고 물었을 때, 그분 말씀이, 메튜는, 예, 베어링 이슈가 있어서 좀 그렇고, 예, 호이트 좋은 활이다. 하지만 자기가 볼 때 올해 나온 최고의 활은 도미네이트 듀오가 아닌가 라는 말을 했을 때, 제가 정말 좋았습니다. 왜냐하면 <laughs> 저희 아들 활을 <laughs> 그때 시켜놓은 상태였거든요. 그러니까 좀 마음의 안정감, 예, 이런 게 들어서 좋았었고, 그런 세계적인 감독이 좋은 활이라고 했을 때 좀 더 믿음이 가잖아요. 그리고 PSE의 그런 프로 스텝이잖아요. 크리스 샤프라고, 예, 그분이 자기의 인생 활이다. 그런 말을 한 거는 그 사람이 요 활을로 바꾸고 나서 성적이 아주 대폭 올라와서, 예, 요즘에 뭐 거의 메달도 많이 따고 하잖아요. 예, 자기 인생 활이다 라는 말을 했다고, 네, 김정호 선수가 하는 말을 제가 주워 들었습니다. <laughs> 네. 참 좋은 활 같아요. 예, 요 활은 아마 써보시면 후회는 안 하실 것 같습니다. 네, 이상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